아니, 저 안에 지금 저 안에서 어기고 있는데, 아니 위법을 하고 있는 상황을 촬영을 해야 위법이 증거를 남기죠.
안에 촬영하면 안 돼. 법에 촬영하면 안 돼.
지금 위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그 위법이라고 판정되었습니까?
예. 아, 지금 제가 선거 다 법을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 도장을 찍어서 하는 게 공직선거법에 나와 있고, 지금 찾아보세요. 저기 157조, 158조 찾아보시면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도장을 찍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저거 인쇄로 해서 다 주잖아요. 프린터로. 그러면 이 인쇄로 하는 게 84조 4항에 인쇄로 갈음할 수 있다. 요거 하나 딱 집어넣었다고. 근데 규칙이 어떻게 법을 어겨요? 법 안에서 만들어지는 게 규칙인데 법은 도장을 찍어라. 규칙은 인쇄로 갈음할 수 있다. 이거 벌써 법 이게 맞지 않는 거잖아요.
예.
거기다가 또 179조에 보면은 분명히 정규의 투표용지는 다 외에는 무효예요. 즉 인쇄한 거는 다 무효예요. 다 도장을 찍어야 유효한 겁니다. 179조 공직선거법 179조 찾아보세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자, 이 상황을 제가 알기 때문에 와서 그 의의사항을 이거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하고 촬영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게 유권자로서 정당한 행위입니까? 아니면 정당하지 않은 행위입니까?
그거는 저 안에 지금 촬영해서는 안 됩니다.
예. 아니
법에 안 규제를 해놨어요.
근데 위법 행위를 촬영하는데 왜 안 됩니까? 자, 위법 행위를.
그 지금 그 부분을 요 투표 용지하고 지금 선생님 하시는 그 행위하고 요 선관위 나와가지고 그 부분을 설명을 해줄 겁니다.
예. 예. 제가 이거를 한 이유는 제가 5구 대선에 거제시 개표 참관인을 했어요. 5구 대선에 거제시 개표 참관인을 했는데 사전 투표함을 딱 개함하는데 접힌 자국 하나 없는 투표용지가 과반 이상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그 동영상하고 사진 다 찍어놨어요. 자, 구글에서 5.9 대선 부정선거 쳐보세요. 구글에서 그 동영상 다 나옵니다. 구글에서 5.9 대선 부정선거 쳐보세요. 다 나옵니다. 자, 이거를 지금 남겨놨는데 1년이 넘도록 언론사가 지금 침묵을 하고 있어요. 국민들 다 몰라요. 지금 이분들 다 눈이 휘둥그레져 있잖아요. 자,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이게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공직선거법도 어기면서 선관위가 치르고 있고 선거를, 어? 이 상황을 국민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있고. 자, 그러면 이 국민들이 뭐가 되는 겁니까? 선거권 잃은 국민은 세금만 내는 노예예요, 노예. 국민이 국가의 주인인 이유가 뭡니까? 세금을 낸다. 나라 운영을 위해서. 그 세금으로 잘 운영해달라고 일꾼을 뽑는다.
자, 예, 지금 자,
선거권 가지고.
예, 선생님 이렇게 질문 예.
그래야 국가의 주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헌법 1조 2항에 보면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왜 국민으로부터 나옵니까? 선거권이 있기 때문인데 이 선거권을 지금 농락당하고 있어요.
자, 선생님 이 투표 장소에서는 이렇게 자, 예,
아니, 개인
알았고 본인 말 알았고.
예.
의사표시의 자유인데.
아, 그래 알았어요.
예.
자유라도 여기서는 그렇게
그 사람은.
투표 장소 앞에서는
언성이 높으면 안 되죠.
아니, 사실을 아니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궁금해하는 사람 알아들었을 거고.
거짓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예.
알아들었으니까 신분증 한번 보여주세요.
82.
예. 저도 이거 녹음하겠습니다.
네, 하십시오.
이거 동영상 녹화하겠습니다.
네.
예. 예.
녹화하지 마세요.
어?
그거는 이제 상당한 동의가 해야 됩니다.
제보금 경찰관이 직무를 수행 중입니다.
예. 아, 근데 저도 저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하지 마세요.
이해하세요.
본인 괴롭힐 사람 아무도 없어요.
예, 예. 저 보호하기 위해서. 근데 어떻게 010-8782-5057.
휴대폰 번호가 5057.
예, 예.
하지 마세요.
예, 아니 저 몸만 찍을게요. 초상권 침해 안 합니다.
초상권을 침해 안 하도록 촬영하지
예,
투표하시는 분들은
마십시오.
이거 듣고
알아서 들어가세요.
그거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직무하는데 촬영하시면 안 돼요. 그거 삭제하세요.
아, 저도 유권자 직무로 하고 있는 건데 똑같이.
아, 그거는 그거하고 다르지.
예, 저도 지금 유권자로서 직무를 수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하십시오. 아저씨도 유권자시고, 그죠?
지금은
유권 다 유권.
유권자 이전에 이거는
직무를 하러 왔어요.
예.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입니다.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촬영하지
공직자.
지금 이
마시라고.
예?
선거권이 문제가 있다는 걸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문제가 있다는 걸 방법에서 틀렸습니다, 선생님.
예.
여기서 시끄럽게 해놓으면 투표에 방해되잖아요.
여기
아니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국민이 아무 힘도 없는 국민이 이러지 않고서는 어떻게 이슈화가 됩니까?
그거는
언론에서 다 감추고 있고. 아니 선관위가 이렇게 위법을 하고 있는데 선관위한테 제가 얘기하면 선관위가 예 그러겠습니다 하고 바꾸겠습니까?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선관위가 5구 대선 부정선거를 치러냈어요. 아니 전국적으로 표를 다 바꿔칩니까? 선관위 아니면 국민이 바꿔칩니까? 아니 사전투표하면 딱 개함하는데 접힌 자국 하나 없는 투표용지가 막 쏟아져 나오는데 국민은 자기가 누구 찍었는지 모르게 다 접어서 넣잖아요.
아니 사전 투표 개표하는데 접힌자도 여기서 그렇단 말입니까?
거제시 개표 참관인을 했었어요, 제가.
그건 안다.
언제인데, 그때
본인 말잖아. 우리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 그런데
언제인데?
그거는.
그래서 지금 여기도 선거도 5구 대선, 작년 5구 대선.
아니, 그때 언제인데? 작년에요?
그러니까 작년 5구 대선 그렇게 치렀다니까요.
아니, 그 지는 거를
그래요. 선생님 여기는 선생님 혼자 주장하시는데 물론 선생님 법을 많이 아신다 칩시다.
예. 예, 예.
우리 가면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말로 단지 말만 안 할 뿐이지 더 이상 과음 들이지 말고 할 말씀 생각하면 내려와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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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1층에
다른 사람 방해되니까.
아니, 여기 국민들한테 알리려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국민들이 별로 알고 싶은 사람 별로 없어요. 본인 말고는.
아니, 왜 자기, 아니, 자, 국민 여러분, 선거법 제대로 알고 선거를 치르고 싶습니까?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오늘 이 사전투표에 대해서.
아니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선거 치르고 싶으십니까? 알고 싶으시죠? 알고 싶으시죠? 그죠? 맞죠? 맞죠? 야, 그러면 제가 지금 이 경찰 아저씨가 아무도 알고 싶지 않다 그래서 지금 여쭤보는 거예요. 그죠? 157조, 158조 공직법, 선거법 찾아보세요. 그러면 투표관리관이 투표지에 도장을 찍어서 유권자에게 주게끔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사전투표제 바꾸려고 공직선거관리규칙 84조 4항에 인쇄로 갈음할 수 있다 이렇게 넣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법체계는 법을 어기는 규칙은 없어요. 법 안에서 규칙을 제정해야 돼요. 그죠? 그건 아실 거예요. 헌법 안에서 법을 제정하고 법 안에서 규칙을 제정하고 이거는 법의 책입니다. 그런데 84조 4항에 그냥 인쇄로 갈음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 지금 프린터 발급기로 다 인쇄해서 주는 거예요. 투표관리관의 도장을. 근데 이 투표관리관의 도장은 찍는 이유는 투표장 내에서 투표지를 발급하기 위해서 투표관리관이 투표장 내에서 도장을 찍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100매 이내에서 미리 찍을 수 있어요. 100매 이내에서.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밀렸을 때 100매 이내에서 미리 찍게끔 돼 있어요. 그 외에는 미리 찍을 수도 없고 인쇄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인쇄하고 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또 하나 공직선거법 179조에 보면은 정규의 투표용지 외에는 무효로 한다는 조항이 있어요. 근데 정규의 투표용지가 뭐냐면은 공직선거관리규칙 제100조에 보면은 다 투표관리관에 직접 도장을 찍어야 정규의 투표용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국민 여러분이 저거 인쇄로 한 거 하면은 다 무효표입니다. 공직선거법에 의해서 다 무효표입니다. 어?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죠.
그거는 제가 할 말 이법만 되시면 선관위 말도 들어봐야 됩니다.
자, 이거 선관위가 아니 그거는 법이 왜 있습니까?
할 말
남들이 보라고 명시해 놓은 거잖아요. 그거 직접 찾아보세요. 공직선거법 179조, 공직선거법 158조와 157조 다 찾아보시고 공직선거관리규칙 100조, 공직선거관리규칙 84조 4항 찾아보세요. 그러면 제 말이 틀림없습니다. 저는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선거법이 사전투표제 선거법이 엉터리 선거법이에요. 엉터리 선거법. 국민들 완전 기만하고 농락하는 엉터리 선거법이에요. 4일간 5일간. 그리고 또 하나 저 봉인 방법 보세요. 비닐 스티커를 봉인해놨습니다. 옛날엔 종이로 해놨어요. 투표함. 찢으면 복구가 안 되잖아요. 저거 뜯었다 다시 붙이면 아무도 모릅니다. 지문 검색하지 않고서는. 한번 다 들어가서 보십시오. 들어가서 보세요. 투표함 보시면은 봉인 앞에 봉인한 거 비닐 스티커예요. 투표 끝나고 투표구 덮는 것도 비닐 스티커예요. 그러면 자, 비닐 스티커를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투표함 옆에다 보관해놨다가 뜯어서 붙이면 투표함 바꿔치기도 용이하고, 자, 4일, 5일 보관하잖아요. 투표, 그지? 그러면은 비닐 스티커 뜯어서 봉인 푸른 다음에 투표지 쳐집어넣으면 누가 알아요? 국민이 그거 감시하고 있습니까? 감시 안 하고 있죠? 그게 5구 대선 실체예요. 그러니까 사전선거 딱 뜯으니까 접힌 자국 하나 없는 투표용지가 그냥 무더기로 쏟아져 나온 겁니다. 그게 5.9 대선 부정선거 구글에서 쳐보시면 다 나와요. 기가 막힌 사실입니다. 근데 국민들 다 모르고 계세요. 이게 우리나라 국민과 지금 현재 이 선관위의 실체고 이 정부의 실체예요. 이거 우리나라 그리고 이거 언론에서 단 한 줄의 보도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언론 장악됐죠. 자, 선거권 이미 국민 뺏겼죠. 그럼 국민 뭡니까? 국민 개돼지입니다. 개돼지. 지금 국민 개돼지 됐습니다.
국민이 개돼지 된 게 아니고 국민이 권리 행사를 하기 위해서 투표를 하는데 그럼 사전에
아니, 투표 선거 하면 뭡니까? 들러리인데. 아, 이거 들러리인데 뭐 합니까?
투표하기 전에 그러면 선관위에 가서 이의를 제기를 좀 하시죠. 투표 시작되기 전에.
아니, 도둑놈한테 도둑놈을 신고하는 사람 봤어요? 도둑놈을 도둑놈한테 신고하는 사람 봤냐고. 선관위가 저지른 걸 뻔히 아는데 제가 이거 잘못했습니다 하면 선관위가 알아서 잡아주겠어요?
그러면 모든 국민들이 그러면 권리 지금 국민의 권리 행사를 하는데 지금 그래 말씀하시는데
아, 그래서 대법원에 지금 대법원에 12건을 소송을 해놨는데 6개 단체에서 12건 소송해놨습니다. 그런데 1년이 넘도록 딱 한 차례 재판 열렸어요. 자, 박근혜 대통령은 일주일에 주 4회씩 열었죠? 자, 근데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1년이 넘도록 딱 한 차례 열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변론기일이 6월 15일에 잡혔어요. 왜 6월 15일에 잡았을까요? 선거 치르는 거 보고 판결 내겠다 그 뜻 아니에요. 자, 6개월 안에 소송은 6개월 안에 될 수 있으면 끝내게끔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 법에. 그런데 1년이 넘도록 단 한 차례 열렸어요. 이게 말이 되는 사실입니까? 국민 부정선거를 소송을 해놨는데 대법원에서 1년이 넘도록 단 한 차례 재판을 열렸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12건 소송에. 이게 지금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왜 이런 현실이 일어나느냐? 선관위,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대법원 대법관이에요. 각 지방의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고등법원 판사예요. 자, 이런 구조 속에서 국민이 부정선거입니다 하고 대법원에 소송을 하면 대법원이 제대로 판결 내주겠습니까? 안 내주죠. 이런 구조로 무슨 선거를 치른다고. 이 대한민국 이런 구조로 무슨 대한민국 선거를 치른다고.
잠깐만 하나 물어볼게요.
예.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일반 투표하시러 와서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예.
안 그러면 어떤 단체에서 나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저는 분명히 한 개인이고요.
예,
저 거제시 개표 참관인 하면서 그 제가 사진 찍고 증거 동영상까지 다 남긴 증인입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집은 서울인데 여기 일 때문에 창원에 내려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관외 선거 이거 하려고 왔는데 선거를 이거 공직선거법에 따르고 있는지 그걸 지금 촬영하려고 이렇게 촬영하면서 선거하니까 지금 촬영하지 말라고 하면서 쫓아냈어요. 자, 유권자가 선거법에 따라서 선거를 치르고 있는지 없는지 촬영할 수 있는 권리도 없다면 그게 유권자입니까?
근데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도 안에 내부에서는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렇다고 해서 물론 지금 말씀하시는 게 틀리다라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저도 다는 모르지만 선거법에 대해서 조금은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실 게, 여기서 물론 하시는 것도 좋은데 선관위라든지 선관위에 관련된 분을 불러가지고 이런 부분에 시정 조치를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자, 이게 사전투표제가요, 2013년 1월 1일에 도입됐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 모르게 지방선거, 총선, 대선까지 치렀습니다.
자, 잠깐만요.
예.
그 옛날부터 있어 왔던 일도 저희들도 알고 있지만 어떻게 바꾸지를 못했게, 물론 이런 분이 계셔야만 뭔가가 바뀐다는 건 저희들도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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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개인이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다는 건 솔직히 무리거든요.
예. 예.
나라와 끝내는 나라와 집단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개인이 한다는 것은 솔직하게 무리예요.
예. 예.
무리라고 봐집니다. 우리나라 5천만 국민들이 대다수가 물어보면 아마 질 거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소송을 하지를 아예 안 할 거고요.
예. 예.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은데, 자, 해결책은 있습니까?
아니, 예. 예, 그래서 증거를 남기려고 온 거예요. 제가, 자, 이 지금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선거를 안 치르고 있다. 이거 증거를 있어야 제가 뭔가 법적으로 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예.
근데 자, 지금 이걸 막았어요. 자, 근데 공무수행 방해라고 하면서 막았는데, 예.
그러니까 예, 그 막는 그 부분을, 자, 그거를 잘못된 거를 알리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 다음에 지금 안에 내에서는 촬영이 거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선관위 위원 중에 누군가를 오가지고 동참하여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건 잘못된 거라 해가지고 방송에 내보내든지.
아니, 예. 아니, 근데 그게 보세요. 촬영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얘기를 못 하잖아요. 자, 안에서 국민이 선거를 제대로 치르고 있는지 없는지 촬영을 하지 못할 권한이 뭐가 있습니까? 자기 유권자가 자기 표를 행사하는데 이 표가 제대로 행사되고 있는지 선거가 제대로 치러지고 있는지 이걸 치르는 건데, 이걸 찍는 건데 그거를 왜 촬영을 못하게 하며, 그리고 촬영을 못하게 하는 거는 자기가 기표한 그거를 촬영을 못하게끔 해놨어요. 그거는 비밀 선거에 위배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근데 저는 도장을 안 찍은 거를 인쇄돼서 나오고 있는지 도장을 찍어서 하고 있는지 그걸 촬영한 겁니다.
예. 알겠어요.
다른 거 한 게 아니고, 자, 투표 발급기에서 투표관리 칸에 인쇄를 한 용지가 나오나 아니면 거기 앉아있는 분이 도장을 찍나, 그거를, 왜냐면 공직선거법이 지금 그거 어긴 것 때문에 제가 항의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죠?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그 안전장치예요. 부정선거를 치르지 말게 하기 위한 도장을 찍는 건 안전장치거든요. 자, 그러면 저 투표 발급기 누가 관리합니까? 선관위가 관리하잖아요. 자, 선거 끝나고 선관위 관리하면 무한정으로 또 뽑아낼 수 있어요. 잠깐만, 무한정으로 기표를 해서 임의로 투표함에 쳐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게 5월 9일 대선에 걸린 거예요. 저한테. 접힌 자국, 아니, 어떤 국민이 이렇게 긴 용지를 접지도 않고 넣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과반 이상이 접지 않고 나왔고, 심지어 한 투표함에서는 세로로만 길게 접힌, 한결같이 세로로만 길게 접힌 투표용지가 나왔어요. 그것도 다 나와 있어요. 동영상에. 그래서 내가 하도 기가 막혀서 작년 5월 10일부터 이걸 계속 알리려고 했어요. 뭐 인터넷, 뭐 동영상. 그런데 전해지지가 않아.
무슨 말씀인가요?
전해지지가 않아.
알고 있습니다.
자, 언론사가 차단하고 있고, 그 인터넷도 대부분이 장악이 돼가지고 전파가 안 돼. 임의로 조정을 하기 때문에. 심지어 네이버에 5.9 대선 부정선거 쳐보세요. 5.9까지 쳐도 대선 부정선거 안 쳐요.
저도 그거 알고 있어요.
근데 구글에는 5.9만 쳐도 대선 부정선거가 나와요. 뒤에. 검색이 되게끔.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거는 우리나라 언론이 아니기 때문에 올라오는데 네이버나 다음은 좀 나은데 네이버나 이래 하면은 이리 검색어에 올라왔다가도 수사로 인해 가지고 없어진다는 걸 알아요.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으로라도 국민에게 알려야겠다라는 어떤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방법으로 알리러 온 겁니다. 자, 국민들 좀 아셨죠? 이제 지금 우리나라 얼마나 심각한지 아셨을 겁니다. 국민들 이거 사전투표 해봤자 들러리입니다. 그냥 투표했다는 거 보여주기 위한 들러리. 그리고 결과는 선관위가 임의로 조작합니다. 100% 조작합니다, 이거. 예.
그다음에는 뭐 제가 건의 아닌 건의를 하나 일단 선관위가 분 중에 한 분 오셔가지고 이게
예.
지금 오신다는데 지금.
아 그래요. 아,
제가 이거를 전단지까지 만들어서 4월 12일부터 돌리기 시작했어요. 한 10만 장 찍어서 지금 5만 장 넘게 돌렸어요. 여기 창원시에만 한 10,000장 가까이 돌렸습니다. 자, 그런데도 지금 국민 모르잖아요. 자, 자기가 선거권 뺏긴지도 모르고 지금 살아가고 계시잖아요, 국민들. 아무리 먹고 살기 바쁘셔도 자기 선거권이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 지켜지지 않고 있는지는 알고 사셔야죠. 아, 국민이 왜 국가의 주인입니까? 선거권이 있기 때문에 국가의 주인이지, 선거권 없으면 그냥 세금만 내는 노예예요. 그냥 세금만 내는 노예로 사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금방 창원에 뭐가 만장이 뿌려졌다고 그랬습니까?
부정선거 전단지요. 제가 그 360만 원 들어서 10만 장 찍었어요.
전혀 저희들 인지를 안 했어요.
그렇죠. 예. 제 기가 막힌 거는 제가 그걸 돌리는데 경찰 12명이 나와서 막더라고요. 광고물 무단부착이래요. 자, 부정선거 전단지가 광고물입니까?
그건 아니에요.
기사물 아닙니까? 그 육하원칙에 의해서 써있거든요. 제 이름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했나 이거 다 그대로 썼어요. 근데 그 광고물 무단부착이라고 하면서 경찰 12명이 나와서 막더라고. 자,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그리고 저 광고물 무단부착 등에 딱지 2개 뗐어요. 그거 돌리다가. 그래서 즉결 심판을 했는데, 어? 즉결 심판을 했어요. 판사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그냥 읽어요. 그래서 제가 판사 보고 광고물의 정의 좀 얘기해 주십시오. 그랬어요. 광고물의 정의가 뭡니까? 그랬더니 그래도 읽어. 그 광고물의 정의를 피의자에게 분명히 납득해가끔 얘기해 주세요. 그랬더니 그래도 읽어. 그래서 즉결 심판에서 6만 원 맞았어요. 두 건 다. 그래서 정식 재판 또 청구했어요. 억울해서. 아니, 부정선거 사실을 알리는 전단지가 광고물입니까? 광고물은 제품과 서비스를 소비자에게 알리는 물건 아닙니까?
예, 선생님.
예, 예. 아, 또 오셨네.
선관위에서 나왔잖아요. 예, 예.
이번에 또 오셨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나오셨어요.
예. 아, 이분 알아요.
가모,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좀 해주세요. 이분이 무슨 말을 하고 계신 건지.
네.
제가 얘기한 거는 공직선거법 157조, 158조 이거에서 투표관리인이 도장을 직접 찍어서
예. 네. 네.
그 투표지를 발급하게끔 돼 있고, 그리고 그걸 그 인쇄로 가름할 수 있다는 거는 84조 사항에 의해서 그거 했는데, 제가 따지는 거는 자, 규칙은 법을 어길 수가 없잖아요.
예, 할 수 있다. 예, 예. 공직선거관리규칙 3호 4항에 의해서 80, 예. 그게 다른 규칙이죠.
법을, 예, 아니죠.
공직선거법에 의한.
그죠? 공직선거법은 도장을 찍어서 돼 있다. 그리고 공직선거관리규칙은
선생님, 죄송한데 우리 요 지금 투표 방이 아니라 딴 데 가서
죄송한데 모시고 가셔야
아니, 아니,
하시면 동민홀에 들어가서 하세요.
예,
그게 아니,
우리 다 그래서
예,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166조 2행위는 지금 166조
자, 예,
아니, 그래, 아니야,
위반입니다.
예. 자, 갑시다, 갑시다.
아니야, 그래,
예, 예. 여기는 사람들이 막 그 투표하는 방해되니까.
예.
예.
예, 충분히 이야기하세요.
아니, 그리고 이걸 방해가 아니고 국민에게 알리는 거죠.
아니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한테는 방해되는 거예요.
아니, 제대로 알리는 게 왜 방해입니까?
예, 이야기하세요.
말은 똑바로 하셔야죠.
본인은 위법이라 하는데, 이제 선관위 이야기 들으세요.
기분 나쁘게. 방해라뇨, 방해라뇨. 방해는 정당한 행위를 했을 때 방해고,
소란 행위 금지입니다. 100m 내에서.
소란행위입니까 이게?
예.
제가 공직선거법 제대로 치르라고 요구하는 게 소란행위예요?
투표관리관이 요 행위에 대해서 소란행위라 판정을 했으면 소란행위입니다.
아, 그러면은 공무원이, 선거관리위원이 공직선거법대로 안 치르는 행위는 뭐죠?
이야기합시다. 앉았어요.
그러면 뭐죠, 그건?
투표소 운영에 방해가 되면 그에 대해서 제재할 수 있거든요.
어? 아니, 그러면, 아, 그러면, 자, 그럼 유권자가, 자, 공직선거법대로 선거를 해주세요라고 요구하는데 그게 방해예요?
네.
그게 방해예요?
이게 뭐가 위반이죠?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하던 말씀 아까 해보세요.
그리고, 자,
왜?
왜 나가라 합니까? 그냥 이걸 보러 왔는데 왜 나가라고 얘기를
179조,
네.
합니까?
자,
179조.
왜 나가라고 하시죠?
179조 찾아보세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공직선거법 179조 찾아보시면은,
예.
아, 그렇다고 해서 왜 나가라고 얘기합니까?
분명히 나와 있어요.
아, 우리가 아니고 모든 유권자들이 더 알아야 될 사실인데 왜 나가라고 하냐고요.
이거 외에는 무효로 한다.
100? 예.
공직선거법 179조 찾아보세요.
예.
공직선거법 179조 찾아보세요.
네. 예, 179조 몇 항 말씀하시죠?
거기, 아, 179조 그냥 읽어보세요. 거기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거 문제가 되는 부분을 말씀해 주세요.
예.